난 2019년 문준이한테 입덕했어.
아. 너 이제 했어? 빨리 하지.
야, 나 작년부터 했어.
문준이 내 옆으로 와. 나에게로 와.
저 너무 준영을 이제 제가 진짜 준영을 정말 아끼거든요. 캐럿들도 많이 알겠지만 준프 준영 그 스냅슛 그 프리스타일 그 스냅슛 그 krump로 한 거 보셨어요?
그냥 막 하는 거야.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아야 막.
막 했다면 형이 너무 긴장했잖아.
좀 긴장했어.
너 문준이 준이 약간 광팬이잖아.
네, 문준이 광팬이야. 미칠 것 같아.
아니 형, 배경화면 뭐냐고. 왜 이걸로 하는 거야?
준영이랑 우리 막내가 응원해주는데 내가 하루가 힘이 나는데.
<laughs> 진짜 봐봐. 아니 이걸 왜?
근데 승관이가 제일 좋아하는 애 두 명인 것 같긴 해.
진짜로.
승관이 최애 두 명.
최애들. 난 네 최애가 싫다고.
준영 애교 3종 세트 해달랄 때 뭐해?
팬들 고양이 좋아하니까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까지 해주는지 본인도 모르고.
야 진짜 준영이 준우승을 해가지고 야 우승을 해버렸어. 와.
왜 이렇게 기분 안 좋지? 뭐야?
자 하지만 하지만 있어요.
네.
하지만 뭐가 있죠?
오늘 하루 이상함 못 느끼셨습니까?
준 씨 뭐 이상한 걸 낌새 못 느끼셨어요?
안 느꼈어.
안 느꼈어요. 안 느꼈어요.
전혀 못 느꼈어요?
뭐 이상했어?
이렇게 멤버들이 대놓고 네. 준 씨를 우승하게 하려고 하는데 어떤 생각이었어요?
내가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자기가 잘해서 이렇게 준우승을 했다고 생각하시는구나.
근데 뭔가 기분 안 좋다. <laughs> 뭐지?
귀여워. 뭔가 기분이 안 좋은데 뭐가 안 좋은지 모르는 게 귀여워.
근데 내가 잘하는 것 같고 준이가.
이거 시청자분들이 보면서 캐럿들도 보면서 진짜 너무 준이는 이렇게 순수할 수가 있나?
준이가 귀여워할 것 같아.
이거 준이 입덕 방송이야.
자, 준이의 순수한 모습이 너무 잘 느꼈어.
생판 뒤집을 때 재밌다!
<laughs> 자기 잘하는 줄 알고 너무 기뻐하고 막.
아 진짜 족구 문준이 개인 찍기 따고 싶어.
줄랑해.
진짜 왜 이렇게 줄랑해 하시는 이유가 뭐죠?
줄랑해.
아니 왜 저 팀이 나을 것 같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요, 전 준이를 좋아합니다.
아, 준 씨를 좋아하는 거군요.
네, 준이를 좋아합니다. 줄랑, 줄랑해.
우지 갈게요.
우지!
와이파이. 와이파이!
진짜 귀여워.
볼. 우리 좋은 거야?
어. 볼이 좋은 거야. <laughs> 볼이 좋은 거야, 너무 귀여워.
와, 나 근데 이 상황에서 갑자기 문준이가 너무 보고 싶어. 아. 이거 사투리 쓰는 문준이 너무 보고 싶어.
아, 준이가 여기서 진짜 다 웃길 수 있었을 텐데. 저는 문반장 어땠어요?
아니, 문반장.
자, 그러면 준 씨가 딱 녹화 들어가면서 잘 부탁드립니다.
그렇지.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오늘 마라샹궈 오늘 간식 준비했어요.
오히려 준이가 이게 가려져 있지 하면 진짜 진짜 잘하래.
진짜 잘해. 제일 냉정. 이거 뭐예요?
그래서 그래.
기획안 이거 뭐예요? 재미없어요.
진짜 이게 웃기려고 하는 말이라 문반장이 만약에 진짜 반장 되잖아. 그러면은 기획안 참여까지 하면서 아, 우리 지금 고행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맞아.
우리 제대로 너무 이거 성의 없어요.
문반장 너무 좋은데?
야, 손 떤다, 손 떤다.
이미 반장 그렸어.
물 다.